엄? 님들 이거 방금 진짜 개잘 낚임 진짜로. 내리지마! 어? 아 맞나요? 아 제발요. 어? 어 설마 절대 안 맞죠? 여기서 창틀 일단 넘어주고요. 뭔가 반보줄 같지 않음? 아니 말고. 이거 좀 욕심이었는데 이제 슬 내려야 되지 않을까? 한 번 더 뽀겨봐. 오! <laughs> 왜 와서 맞아줘? 아 근데 여기는 좀 그런데? 여기는 심리전 어떻게 이기나요? 살살 넣어봐. 오 이겼다. 지렸다. 이게 뚫어놨죠? 그쵸? 그것도 이거 쓰는 척하고 올라갑시다. 빠지죠? 짝집 근처로만 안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짝집 얼씬도 안 할 거임. 한 개 남았다. 이거 일로 땡기죠? 이번엔 내려. 어? 가능해요? 가능하면 내가 그거 줌. 집에 있는 새콤달콤 줄게.
오야.
이? 아니 뭐 할라? 아니 너 블라이트 아닌? 아니 이게 이거 너 뭐해 그거? 예? 여러분 절대 판자 쓰러 가야지. 나 썼구나. 어? 들어준 거 미친 이득이네. 왜 들었어? 여기 아우지예요? 아니에요? 아우지 아니네? 어 괜찮다 이러면 써야지. 맞으면 인정. 네 맞으면 진짜.
와, 이거 진짜 개욕심 아님? 헐, 죽었다. 아, 잠깐만, 커버줘! 커버줘! 와, 야, 빨리 나가. 너 뭐, 아씨, 뭐 알바노야? 야, 몰라, 난 몰라. 초면이야, 몰라. 난 몰라, 난 몰라, 나도 몰라, 나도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. 누구세요? 전 모르시는 분. 이 기가 다 마주치겠는데? 마주쳤다 이거. 너 반부주림? 근데 살릴 수 있어요? 아, 살렸구나. 내리고 무조건 넘을 건데? 안 넘나? 이걸 안 넘네? 그럼 나도 안 내려? 휴. 16초 다 됐죠? 와, 왜 이렇게 많이 낚이냐. 또 넘었죠? 이건 한 대 맞았네. 아닌가? 휴, 큰일 날 뻔했다. 안돼! 너무 아까워! 너무 아까워! 어찌됐든 절로 끌고 가는 게 좋겠죠? 큰 집 쪽을 내가 창틀을 넘고 후입력하고. 근데 너 왜 기사를 안 쓰냐? 너 왜, 아니 너 진짜 왕따야? 아니 왜 기사 안, 왜 쫄병 안 깔아? 뭐 불화설이 있었어? 아니 왜 안 까는 거야? 뭐 있어? 무조건 넘지 않을까요?
아니 너 왜 안 까는데 쫄병을. 넘어라 이거 반부줄이잖아. 아니, 왜 쫄병 안 깔아? 아니 진짜 뭐 아니 싸웠어 니들? 이거 자기 반부줄인데 자기 반부줄도 모르고. 잠깐만! 존나 빨라! 아, 윤진이 까비. <laughs> 이제 까는데? 헐, 뭐야, 불화설 해명했네요. 미안하다. 얘들아, 뭐 하나를 해줄래? 액션을 취해줄래? 지렸다. 가자. 난가요? 윤진, 이윤진 문 따고.